진짜 온몸이, 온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산소를 막 갈구하고 막 으아 이러는 거예요. 달리기를 즐겁고 건강하게 하면서 저절로 기록이 좋아지고 러너로서 내 달리기 세계가 더 커지고 더 내가 달릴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거리도 늘어나고 속도는 알아서 따라올 거고, 그런 성장과 변화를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이 함께 하시면 좋겠어요. 어, 방금 라이브 했다가 너무 끊겨가지고 지금 제가 있는 숙소가 경치 엄청 좋고 너무 편하고 그런 건 다 좋은데 이게 좀 산기슭 쪽에 있다 보니까 인터넷이 좀 느려요. 그래가지고 라이브를 일단 중단을 했고 드리고 싶은 말씀 이렇게 녹화해가지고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그 전에 여기 한번 경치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런 경치입니다. 여기 또 자연의 소리도 되게 좋아요. 막 새소리 계속 들리고 진짜 독수리 막 날아다니고 그러거든요. 에이, 마리! <laughs> 이 직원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라이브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케냐 이펙트인데 <laughs> 제가 이제 오늘 여기 화요일이에요. 화요일은 보통 이제 케냐 선수들은 강도 높은 훈련을 합니다. 보통 월수금은 강도 낮되 볼륨은 크게 가져가고, 화목토는 볼륨은 거의 그대로 혹은 조금 가져가되 강도를 높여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보통 화요일에 인터벌하고 목요일에 fartlek하고 토요일엔 롱런을 합니다. 월수금은 하루에 한 두세 번 정도 조깅하고요. 음, 당연히 조깅 페이스는 그 선수들의 레벨이나 몸의 컨디션 혹은 대회가 어느 정도 남았는지에 따라서 다르겠죠. 오늘 이제 화요일에 저도 트랙 훈련을 하려고 했는데 친구 한 명이 언제 어디서 만나는지 알려준다고 했는데 못 알려줘가지고 아, 트랙은 오늘 그럼 안 하고 혼자 그냥 좀 빠른 조깅이나 해야겠다 하고 이제 나갔는데, 가다가 이제 성패트릭 고등학교의 선수 한 명이 지나가면서 어, 킴! 너도 fartlek 하러 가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오늘 너네 fartlek 하는 거냐. 제가 뛰던 길이 이제 fartlek을 시작하는 쪽으로 가는 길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속으로 와, 이거 그냥 조깅하려고 나왔는데 fartlek 하게 생겼네. 가니까 진짜 선수들 다 이렇게 그룹 기다리고 있고 코치들이 이렇게 보내고 있더라고요. 느린 그룹들부터. 저도 가니까 이한 코치가 어, 너 웬일이냐고 <laughs> 그래가지고 아, 나도 어쩌다가 조인하게 됐다. 그러니까 웰컴 그래가지고 이제 어, 여자 고등학생들 그룹에 껴줬는데 여자 고등학생들 중에는 가장 잘 빨리 뛰는 그룹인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laughs> 이 분 빠르게 이 분 천천히 열 번 했는데 인터벌 훈련할 때나 이런 스피드 훈련할 때 진짜 너무 힘들고 나의 그냥 한계에 도달했지만 그래도 계속 어떻게든 꾸역꾸역 달리려고 할 때 이런 식으로 뛰잖아요. 막 이러면서. 근데 제가 이런 식으로 마지막 뛴 게 생각해보니까 오 년 전에 케냐 왔을 때였어요. 음. 근데 이번에도 여덟 번째까지는 어떻게 잘 따라갔는데 아홉 번째 때 내리막 이제 이 분 빠르기 시작했는데 내리막을 쫙 뛰어 내려가고 한 삼 분 삼십 초까지 속도가 올라가고 그러다 갑자기 오르막이 나오는데 와, 이 선수들이 오르막이 나와도 속도를 안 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이겨내는 훈련을 하는 거죠. 와, 근데 저는 몸이 그게 안 되더라고요. 음, 그냥 준비가 안 된 거죠. 그래서 속도를 전 줄일 수밖에 없었고 진짜 온몸이, 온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산소를 막 갈구하고 막 으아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도 저는 이제 이 이 분 빠르게라는 시간 동안은 어떻게든 내가 최선을 다해서 강도 높은 달리기를 뿜어내는 게 목적이니까 어떻게든 그냥 계속 버티면서 이렇게 막 하는 거예요. 근데 와, 속도가 너무 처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음, 되게 웃겼어요. 그렇게 뛰고 나서 이제 집으로 또 조깅해서 오는데 그냥 웃긴 거예요, 너무. 그냥 혼자 이제 조깅하러 나왔는데 또 이렇게 또 만나게 돼가지고 계획에도 없던 fartlek을 하게 되고 또 이렇게 케냐 이펙트가 발생해서 그들의 structure에 맞게 또 훈련을 했고 아, 쉽지 않습니다. 진짜 여기에 살면은 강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달리기를 더욱 규칙적으로 잘하고 서로 끌어주는 그런 문화가 있, 있는 이런 곳이기 때문에 그냥 나가서 뛰다 보면은 진짜 다들 막 muzungu join us twende 이러거든요. 야, 너 같이 뛰어요 이런 식으로. 또 오늘은 이제 아는 친구 만났고 성패트릭 고등학교 코치들도 다 아니까. 또 아침에 오늘 좀 제가 실수한 게 아침에 친구한테 연락도 없어서 늦잠을 자고 진짜 아무것도 안 먹고 그냥 물 한 컵 마시고 조깅해야지 나간 건데 이렇게 강도 높은 훈련을 하니까 몸이 너무 피곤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어, 아시겠지만은 진짜 강도 높은 달리기를 하면은 고체 음식이 안 들어가요. 눈앞에 있어도 못 먹겠어요 지금도 아직. 지금 숙소 돌아온 지 사십 분 지났는데도 샤워하고 계속 그냥 케냐 짜이티, 음. 짜이티만 지금 세 잔째 먹고 있고, 그 다음에는 어제 깎아놓은 파인애플을 먹으려고 하고요. 파인애플?
파인애플을 먹은 다음에 이제 좀 고체 음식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약간 그 뭐라 해야지, 정신이 좀 나가 있는 느낌이고, 음, 근데 이런 상태에서 방금 경험한 그런 달리기와 이 케냐 이펙트, 나를 정말 계속 끌어올려주고 최선을 다하게 하는 이런 현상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 케냐 이펙트가 꼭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매번 나가서 달릴 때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어떻게 보면 끌려가게 되면은 결국에 부상 올 겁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이런 케냐 이펙트를 화목토 강도 높은 훈련할 때는 케냐 이펙트를 제가 온전히 받으려고 하고요. 월수금에는 혼자 뛰려고 합니다. 월수금은 절대 무리하면 안 되는 날이기 때문에. 사실 어제 조금 무리하긴 했어. 혼자 괜히 또 필 받아가지고 아침에 한 시간 십 킬로미터 조깅하고 오후에 갑자기 필 받아서 언덕 쫙 십일 킬로미터 내려가서 십일 킬로미터 올라가는 훈련을 혼자 해가지고 어제 저녁에도 상당히 피곤했었거든요. 뭐 이러려고 근데 케냐 온 거죠 뭐. 열심히 달리기 하고 여기에 문화를 있는 그대로 느껴보고 약간 부서지는 느낌도 가져보고, 당연히 부상은 당하면 안 되지만. 네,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케냐 관련해서 계속 궁금하신 거 댓글들을 달아주고 계시는데 저도 모아가지고 한번 비디오를 만들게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그리고 저는 마인드풀러닝 스쿨이라고 정말 건강하고 즐겁게 부상 없이 달리면서 내 달리기의 그런 즐거움, 충만함, 달리기 세계를 확장시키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 중에 이제 어드밴스 프로그램은 이제 일 년 동안 가는 프로그램인데 매년 연말에 모집을 하고 그 다음에 연초에 시작합니다. 그래서 올해 지금 삼 기 진행하고 있고 삼 기 거의 다 끝났고 내년에 사 기 이제 시작하는데 사 기 모집을 이제 다음 주부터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대기 신청을 해주시면은 대기 신청 해주신 분들에게만 드린 할인 혜택이 있어요. 그래서 영상 댓글에 달아놓을게요. 달리기 기록이나 그런 것들은 저는, 어, 당연히 이 프로그램 하면 좋아질 수는 있는데 기록을 향상시키기 위한 그런 열망과 집착만 갖고 하시는 거는 추천하지 않아요. 달리기 기록은 내가 달리기를 더 즐겁게 하고 달리기와 더 친해지고 더 달리기를 꾸준히 많이 재밌게 하면 할수록 기록은 당연히 좋아지는 거예요. 기록은 약간, 어, 저절로 좋아지는 거지, 내가 달리기를 더 즐겁게 하고 꾸준히 하는 거에 의해서 기록을 쫓으면서 내가 더 좋은 기록을 얻기 위해 막 더 열심히 꾸준히 하려고 그러고 재미도 없고 힘든데 그렇게 계속 애쓰면서 무리하게 하는 달리기는 제가 볼 때 지속 가능하지 않고 결국 다치게 하고 번아웃이 오게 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런 달리기를 오래전에 했었고, 어, 그런 달리기를 하면서, 음, 정말 그런 부상의 악순환, 그리고 재미없게, 어, 힘들게만 한 달리기 악순환에 갇혀 있었거든요. 그래서 기록을 원하는 분들도 오셔도 좋지만 그 기록에 대한 집착을 좀 내려놓고 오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그런 걸 말씀드리고, 달리기를 즐겁고 건강하게 하면서 저절로 기록이 좋아지고 러너로서 내 달리기 세계가 더 커지고 더 내가 달릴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거리도 늘어나고 속도는 알아서 따라올 거고, 그런 성장과 변화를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이 함께 하시면 좋겠어요. 대기 신청해 주시면 제가 자세히 또 안내를 드릴 테니까, 지금까지 삼 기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좋은 변화를 경험하고 있고, 그러니까 저도 자신 있게 계속 이렇게 홍보도 하고 운영을 하고 있는 거고, 음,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기 신청 해주실 분 해주시고, 다음 주에 인터넷 좀 빨라지는 숙소로 옮길 건데 그때는 라이브도 또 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달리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짜이로 건배하겠습니다. 건배!